퀸컵 현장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장면은 단순한 경기 패배 이상의 의미를 던졌다. 수많은 관중 앞에서 선수들이 흘린 눈물은 개인적인 좌절이 아니라 팀 전체와 프로그램의 존립까지 흔드는 파문으로 번졌다. 특히 이현이가 카메라 앞에서 고백한 그 한마디, 너무 아팠다는 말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무대 뒤에서 쌓여온 압박, 그리고 선수들이 겪은 정신적 고통의 집약이었다. 방송은 화려했지만 그 뒤편의 상처는 깊고 날카로웠다. 이날 경기는 처음부터 예고된 파국 같았다. 팀 구성부터 전략, 그리고 제작진의 운영까지 곳곳에서 불협화음이 드러났다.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지만 현장 분위기는 차갑게 식어갔다. 경기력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이 관중석을 감돌았고 결국 폭발한 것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누적된 불만이었다. 그 중심에는 이현이 있었다. 누구보다 성실하게 준비해온 그녀였지만 결과는 참혹했고 끝내 오열하는 장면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후벼팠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단순히 경기의 승패가 아닌 제작진의 책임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빗발쳤다. 왜 이런 상황까지 방치했느냐? 선수들이 이렇게 버려지듯 쓰러지도록 내버려두는 게 맞는가? 라는 비판이 쏟아졌다. 특히 마시마 선수가 경기 도중 보여준 무력한 모습은 단순한 컨디션 난조가 아니었다. 오랜 시간 방치된 훈련 시스템의 허점, 그리고 제작진의 관리 부실이 겹쳐진 결과라는 분석이 잇따랐다. 결국 그녀가 경기장에서 무너지는 순간 시청자들은 단순한 스포츠 예능이 아니라 인간을 소모품처럼 다루는 시스템을 목격한 듯한 충격을 받았다. 더 큰 문제는 이 사태에 대한 제작진의 대응이었다. 현장에서 드러난 혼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처음에는 이를 단순한 경기 결과로 축소하려 했다. 그러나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퍼져나간 영상과 증언들은 이를 묵과할 수 없게 만들었다. 급기야 제작진 전면 교체라는 극단적인 요구까지 터져나왔고 실제로 내부에서 벌금 수천만 원대의 징계 논의가 진행 중이라는 보도가 이어졌다. 이는 단순한 프로그램 운영 차원을 넘어 방송사 전체의 신뢰를 흔드는 사건으로 커졌다. 이 사건은 선수들에게도 깊은 상처를 남겼다. 특히 이현이는 눈물을 흘리며 인터뷰에서 내가 왜 이 자리에 있어야 하는지 모르겠다 고 토로했다. 이는 개인적인 무력감을 넘어 제작 시스템 전체에 대한 근본적 의문이었다. 그녀의 고백은 단순한 하소연이 아니라 이 프로그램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에 대한 날카로운 질문이었다. 그 순간 관중석의 환호는 사라지고 남은 것은 먹먹한 침묵뿐이었다. 이날 이후 골때녀라는 프로그램은 더 이상 단순한 예능으로 불리지 않는다. 그것은 스포츠 정신을 가장한 경쟁, 그리고 사람들을 몰아붙이는 압박의 무대라는 비판 속에 휘말리게 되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대참사는 한국 예능계 전반에 던지는 질문이었다. 과연 시청률과 화제성을 위해 어디까지 선수들을 몰아붙일 수 있는가? 그리고 그 대가를 누가 감당해야 하는가? 이 의문은 아직도 해답을 찾지 못한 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다. 사건의 후폭풍은 예상보다 훨씬 거셌다. 방송 직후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퀸컵 대참사 소식으로 도배되었다. 단순한 경기 하이라이트를 공유하는 수준이 아니라 선수들의 표정 하나하나, 제작진의 미숙한 운영, 심지어 경기장 분위기까지 낱낱이 분석되며 비판의 불길이 번졌다. 특히 시청자들이 분노한 지점은 선수들이 보호받지 못했다는 사실이었다. 스포츠 예능이라 하더라도 기본적인 안전과 존엄은 보장되어야 하는데 이날 현장은 그것이 완전히 무너진 채 방치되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다. 마시마 선수의 모습은 상징적이었다. 경기에 임하는 내내 그녀는 힘겹게 버티고 있었고 결국 쓰러지듯 무너지는 장면은 그대로 방송을 탔다. 시청자들은 저게 과연 방송으로 내보낼 장면인가? 라는 의문을 품었고 이는 단순히 한 선수의 컨디션 문제가 아니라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의 구조적 문제를 고발하는 신호탄이 되었다. 마시마가 버려진 듯한 인상을 준 이유는 명확했다. 제작진이 그 상황을 수습하거나 보호하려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현이의 오열 고백은 불난 집에 기름을 끼얹는 격이었다. 방송 말미에 전해진 그녀의 솔직한 심정은 수많은 사람들을 울렸지만 동시에 분노하게 만들었다. 너무 아팠다는 그녀의 말은 육체적 고통을 넘어 정신적으로 한계까지 몰린 심정을 드러낸 것이었다. 이 장면은 프로그램의 잔혹한 본질을 적나라하게 드러냈고 결국 대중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다. 언론 역시 빠르게 반응했다. 주요 일간지와 방송 뉴스에서는 퀸컵 대참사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이번 사태를 단순한 예능 사고가 아닌 사회적 문제로 다루기 시작했다. 과연 방송사가 선수들을 사람으로 존중했는가? 시청률을 위해 희생양을 만든 것은 아닌가? 라는 질문이 잇따랐다. 일부 칼럼니스트들은 이번 사건을 스포츠 예능의 민낯이라 표현하며 시스템 전반의 대수술을 요구했다. 제작진 내부의 혼란은 심각했다. 내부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현장에서도 이미 제작진 간 갈등이 있었고 이번 사건은 그 갈등을 폭발시킨 계기가 되었다. 상층부에서는 벌금 수천만 원에 달하는 징계 조치가 논의되며 책임 소재를 가리는 데 급급했지만 현장의 스태프들은 문제는 돈이 아니라 시스템의 붕괴라고 토로했다. 결국 일부 주요 인력 교체가 불가피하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고 이는 단순한 프로그램의 위기가 아니라 방송사 전체 이미지 추락으로 이어졌다.
이 사건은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상처를 남겼다. 단순히 좋아하는 프로그램 하나가 무너진 것이 아니라 그동안 믿고 즐겨왔던 방송의 진정성이 흔들린 것이다. 팬덤 커뮤니티에서는 우리가 선수들을 응원한 것이 아니라 제작진의 실험을 지켜본 것이었나 라는 자조 섞인 반응이 쏟아졌다. 일부는 공개적으로 시청 거부를 선언했고 광고주들마저 불편한 기류를 감지하며 발을 빼려는 움직임을 보였다. 한때 골때녀는 신선한 포맷과 뜨거운 열정으로 사랑받았지만 이번 대참사로 인해 오히려 그 강렬함이 독이 되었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단순히 웃고 즐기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잔혹한 구조를 직시하게 된 것이다. 이로써 프로그램은 돌이킬 수 없는 기로에 서게 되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번 사건은 단순한 방송사고가 아니라 한국 예능계 전반에 걸친 구조적 문제로 확대되었다. 방송사 측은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지만 대중의 반응은 냉담했다. 사과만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다 라는 여론이 지배적이었다. 특히 선수 보호장치가 전혀 마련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방송계 전반에 대한 불신이 깊어졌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비판에 그치지 않았다. 온라인 청원 게시판에는 제작진 전면 교체 요구와 선수 인권 보호장치 마련을 촉구하는 글들이 쏟아졌다. 수만 명의 서명이 순식간에 모였고 정치권에서도 일부 인사가 나서 예능이라도 기본적인 안전수칙과 인권 보호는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처럼 사회적 이슈로 확산되자 방송사는 더 이상 사태를 축소하거나 외면할 수 없었다. 한편 내부 폭로도 이어졌다. 익명을 요구한 전직 스태프는 이미 몇 달 전부터 선수들이 지나친 훈련과 촬영 강도로 힘들어한다는 이야기가 많았다. 그러나 제작진은 시청률을 이유로 무시했다 고 증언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현장에서 위험 신호가 분명히 있었는데도 대책을 세우지 않았다. 결국 이런 참사가 터진 것은 예견된 일이라고 말했다. 이런 증언들이 언론을 통해 퍼지자 시청자들의 분노는 다시 한번 치솟았다. 마시마의 사례는 여전히 뜨거운 논란의 중심이었다. 그녀가 경기 중 무너진 뒤에도 제대로 된 의료 지원을 받지 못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버려진 선수라는 이미지가 굳어졌다. 그 장면을 지켜본 시청자들은 사람이 아니라 도구로 취급했다는 격앙된 반응을 보였다. 해외에서도 이 장면이 화제가 되었고 일부 외신은 한국 예능의 어두운 이면이라는 제목으로 사건을 보도하기도 했다. 이현이의 고백은 더욱 큰 울림을 남겼다. 그녀는 방송 후 인터뷰에서 이제는 무대에 서는 것이 두렵다고 털어놓았다. 이는 개인적인 두려움을 넘어 앞으로 프로그램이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던졌다.
팬들은 그녀의 건강을 우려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지만 동시에 이렇게 힘든 상황이라면 차라리 하차하는 것이 낫다는 의견도 나왔다.
결국 이현이는 선수로서뿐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자신의 한계를 드러낸 것이고 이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만들었다. 제작진의 대응은 여전히 엇갈렸다. 일부는 우리가 부족했다는 반성을 내비쳤지만 또 다른 일부는 예능은 어느 정도의 드라마적 긴장이 필요하다며 문제를 축소하려 했다. 그러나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지점까지 왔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었다. 광고주들의 이탈, 시청자들의 불매선언, 언론의 지속적인 비판이 겹치면서 프로그램은 존폐의 기로에 서게 되었다. 이번 사건은 한국 방송계에 뼈아픈 교훈을 남겼다. 화제성과 자극적인 장면을 쫓는 과정에서 결국 가장 소중한 선수들의 인권과 안전이 희생되었다는 점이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더 이상 방관자가 아니었다. 그들은 목소리를 높였고 변화를 요구했다. 이제 공은 방송사와 제작진에게 넘어갔다. 그들이 이 목소리에 어떻게 응답하느냐에 따라 프로그램의 미래는 물론 한국 예능의 신뢰도도 결정될 것이다. 사건의 파장은 점점 더 넓게 퍼져나갔다. 이번 사태를 단순히 예능의 한 장면으로 바라보던 시각은 사라졌고 사회 전반에서 방송 윤리와 참가자 인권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불붙기 시작했다. 특히 체육계와 방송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인간을 소비하는 시스템의 붕괴 신호라고 규정하며 날카로운 비판을 이어갔다. 방송사 내부에서는 위기 대응팀이 꾸려졌지만 이미 대중의 신뢰를 잃은 상황에서 뾰족한 해답을 내놓기란 쉽지 않았다. 벌금 수천만 원에 달하는 징계 논의는 상징적인 수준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나왔다. 돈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근본적으로 구조를 바꿔야 한다는 전문가들의 지적은 점점 더 힘을 얻었다. 실제로 업계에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새로운 가이드라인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졌다. 예능이라도 스포츠를 다루는 이상 선수 보호 매뉴얼과 긴급 대응 체계가 필수라는 주장이었다. 시청자들의 분노는 방송사만이 아니라 전체 예능 산업으로 확산되었다. 다른 프로그램은 안전한가? 또 다른 희생자가 나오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있는가? 라는 물음이 제기되었다. 실제로 일부 프로그램에서는 과거에 참가자들이 다치거나 건강을 잃은 사례가 재조명되며 방송계 전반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졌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위기에서 그치지 않고 예능 제작 관행 전체를 바꿔야 한다는 압박으로 작용했다. 마시마의 사례는 여전히 상징적 이미지로 남았다. 그녀는 이후 인터뷰를 통해 내가 버려졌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고 고백했다. 이 말은 곧장 기사 제목으로 뽑혀 수많은 사람들의 분노를 다시 자극했다. 시청자들은 버려진 선수라는 꼬리표를 달고 살아가야 하는 그녀의 현실에 안타까움을 드러냈고 동시에 이런 상황을 만든 건 방송사라며 제작진을 비난했다. 한편 이현이는 방송 이후에도 계속해서 대중의 관심을 받았다. 그녀의 눈물 고백은 단순한 개인의 아픔이 아니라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 증언으로 평가되었다. 팬들은 그녀의 SNS에 위로와 응원의 댓글을 남겼지만 동시에 다시는 이런 아픔을 겪지 말라는 간절한 바람을 전했다. 이현이의 사례는 결국 이번 사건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님을 증명하는 증거가 되었다. 광고주와 후원사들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았다. 일부 기업들은 이미지 타격을 우려해 협찬을 중단한다는 결정을 내렸고, 이는 방송사의 또 다른 압박으로 작용했다. 시청자와 언론의 비판, 내부 갈등, 그리고 광고주의 이탈까지 겹치며 프로그램은 존폐 위기에 몰렸다. 예능 프로그램이 광고주와 시청자의 지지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다는 냉정한 현실이 드러난 것이다. 이번 사태는 한국 사회가 방송을 단순한 오락의 수단으로만 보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주었다. 사람들은 이제 웃음 뒤에 감춰진 진실을 묻고 더 이상 시청자는 수동적인 소비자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감시자이자 변화의 주체가 되었다.
제작진의 책임을 따지고 있다.
이 변화는 방송사들에게 불편한 현실일 수 있지만 동시에 더 건강한 방송 문화를 만들기 위한 불가피한 과정이기도 했다. 시간이 흐르자 이번 사건은 단순한 논란을 넘어 제도적 개혁의 필요성을 촉발하는 계기가 되었다. 사회 각계에서는 이제는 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본격적으로 터져나왔다. 전문가들은 스포츠 예능의 본질은 즐거움이어야 하지만 지금은 경쟁과 압박만 남았다 고 지적하며 참가자 보호를 위한 구체적인 장치 마련을 촉구했다. 방송통신위원회까지 움직이면서 이번 사건은 국가적 차원에서 다뤄지기 시작했다. 방송사 내부에서는 진통이 이어졌다. 일부 제작진은 책임을 회피하려 했지만 이미 시청자와 언론의 비판은 걷잡을 수 없는 수준이었다. 결국 고위 간부 회의에서 제작진 전면 교체가 공식적으로 논의되었고 실제로 일부 핵심 인력은 프로그램에서 물러나야 했다. 그러나 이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했다. 대중이 요구한 것은 단순한 인력 교체가 아니라 시스템 자체의 혁신이었기 때문이다. 마시마의 사례는 여전히 상징으로 남아있었다. 그녀는 방송 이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온라인에서는 그녀의 이름이 끊임없이 회자되었다. 버려진 선수, 시스템의 희생양이라는 꼬리표는 프로그램의 상처를 더욱 선명하게 드러냈다. 팬들은 그녀의 건강과 안위를 걱정했지만 동시에 이런 상황을 만든 방송사에 대한 분노를 멈추지 않았다. 결국 마시마는 개인을 넘어 이번 사건 전체를 상징하는 이름이 되었다.
이현이는 또 다른 방식으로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그녀는 이후 인터뷰에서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한다 고 강조하며 선수로서의 자존심보다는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이야기했다. 이 발언은 큰 울림을 주었다. 시청자들은 그녀의 용기 있는 발언을 지지했고 언론은 이를 참가자가 던진 경고로 해석했다. 이현이의 고백은 결국 이번 사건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문제임을 다시 한번 부각시켰다. 광고주와 후원사들의 움직임은 프로그램의 생존을 더욱 위태롭게 만들었다. 몇몇 대형 기업은 노골적으로 협찬 철회를 선언했고 이는 곧바로 프로그램 운영 예산에 타격을 주었다. 방송사는 긴급히 새로운 스폰서를 찾으려 했지만 여론이 싸늘한 상황에서 나서는 기업은 거의 없었다. 결국 제작진은 프로그램 폐지 가능성까지 고려해야 하는 국면에 몰렸다. 시청자들의 행동도 적극적이었다. 단순히 온라인에서 비판하는 것을 넘어 공개적으로 항의 서한을 보내거나 시위에 참여하는 움직임이 나타났다. 특히 팬 커뮤니티들은 연대의 공동성명을 발표하며 참가자 보호 없는 예능은 더 이상 소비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이는 방송사뿐 아니라 전체 업계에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다. 이번 사건은 한국 예능의 패러다임을 뒤흔드는 계기가 되었다. 그동안 자극적인 장면과 드라마틱한 전개에 집중하던 제작 방식은 이제 더 이상 용납되지 않게 된 것이다. 대신 시청자들은 진정성, 공정성, 그리고 인간에 대한 존중을 요구하고 있다. 그리고 그 요구는 단순한 목소리를 넘어 실제 변화를 강제하는 힘으로 작용하고 있었다. 결국 이번 퀸컵 대참사는 단순한 방송사고를 넘어 한국 예능계 전반을 뒤흔드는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사람들은 이제 단순히 웃고 즐기는 오락을 원하지 않는다. 그 안에 담긴 진정성과 인간에 대한 존중을 요구하고 있다. 이 사건은 시청자들의 눈이 얼마나 날카로운지, 그리고 그들이 더 이상 수동적인 소비자가 아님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제작진의 전면 교체와 벌금 부과는 시작에 불과했다. 대중이 원하는 것은 구조적 혁신이었고 그 과정에서 방송사들은 뼈아픈 반성을 하지 않을 수 없었다. 과거에는 시청률이라는 숫자가 모든 것을 정당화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 시청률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라는 메시지가 사회 전반에 퍼져나갔다. 이번 사건은 그 변화를 강제하는 촉매제가 되었다. 마시마와 이현이가 남긴 메시지는 여전히 울림을 주고 있다. 마시마의 침묵은 버려진 선수의 현실을 보여줬고 이현이의 눈물은 인간으로서 겪은 고통을 증언했다. 이 두 장면은 단순한 방송 장면이 아니라 예능 산업의 민낯을 드러낸 역사적 순간으로 남게 되었다.
시청자들은 그들의 아픔을 잊지 않았고 오히려 그 고통을 통해 더 큰 변화를 요구하게 되었다. 사회 전반에서도 이번 사건을 계기로 참가자 인권 보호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되었다. 전문가들은 스포츠 예능뿐만 아니라 모든 오디션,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공통된 가이드라인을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의학적 지원, 심리적 보호, 긴급상황 대응 매뉴얼이 법적 의무로 규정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다. 이는 단순한 방송 개편을 넘어 문화산업 전반을 바꾸는 움직임으로 이어졌다. 광고주와 기업들의 태도 변화도 뚜렷했다. 과거에는 단순히 화제성에 따라 협찬 여부를 결정했지만 이제는 윤리적 책임을 중요한 기준으로 삼기 시작했다. 이번 사건에서 협찬을 철회한 기업들은 오히려 소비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이는 곧 다른 기업들의 선택에도 영향을 주었다. 방송사가 시청자뿐 아니라 광고주로부터도 압박을 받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청자들의 힘이 입증되었다는 점이다. 수많은 온라인 서명, 불매운동, 공개 항의는 결국 방송사의 태도를 바꾸게 만들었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무력한 존재가 아니다. 그들은 변화의 주체이자 감시자이며 이번 사건을 통해 그 영향력을 스스로 증명했다. 골때녀는 이번 사건으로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지만 동시에 한국 방송계에 남긴 교훈은 뚜렷하다. 더 이상 인간을 소모품처럼 다루는 방식은 용납되지 않는다. 프로그램은 웃음을 주되 그 웃음 뒤에 누군가의 눈물이 있어서는 안 된다. 퀸컵 대참사는 끝났지만 그것이 던진 질문은 여전히 유효하다. 우리는 어떤 방송을 보고 싶은가? 그리고 방송사는 어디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가? 이 질문에 답하지 않는다면 또 다른 참사는 언제든 반복될 수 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 건강하고 진정성 있는 방송 문화를 향한 길이 열리고 있다. 시청자와 참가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날이 오기까지 이 사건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